볶은 귀리를 믹서기로 갈아서 그럼 입자가 좀 약간 굵은 입자가 나와요. 시중에 전문적으로 이렇게 기계로 갈면 미세한 입자가 나오는데 이거는 입자 굵게 쿠키 만들기 딱 좋아요. 소금 설탕을 많이 넣고 치즈 넣고 우유 넣고 생크림 넣고 그 에어프라이어 돌리면 그냥 쿠키가 나와요. 수분을 조금 더 많이 넣으면 그 빵이 나와요. 네, 그렇게 해서 약간 찰보리빵? 네, 찰보리빵 느낌보다도 좀 좋은데 계란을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 빵을 만들 때는 계란을 넣어서 하시고 계란 안 넣어도 맛있긴 하더라고요. 쿠키를 만들 때는 계란 안 넣는 게 낫고, 그 다음에 빵을 만들 때는 계란을 넣어서 하시면 찰보리빵, 이렇게 귀리 찰빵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침 조식으로 이것을 후라이팬에도 동일한 것을 이렇게 기름 두르고 이렇게 계란까지 같이 해서 아침 조식으로 짱입니다. 파스타치아나 각종 해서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낙지, 오징어, 쭈꾸미, 해산물들을 곁들인 다양한 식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침 조식으로 짱.